안녕하세요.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 소유자 여러분들이나 입점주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laughs> 이것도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계몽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재산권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런 겁니다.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어떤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여러분들 왜 우리는 투쟁을 해야 되는가? 관리단 조직을 위해서 왜 투쟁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했었고요. 두 번째로는 또 뭐였죠? 그렇죠. 이 투쟁이 과연 올바른 것인지 그런 것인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였죠. 우리는 올바른 것이었죠. 오늘은 여러분들 세 번째로는 누구인가가 중요한 겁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우리가 봐야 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인가가 어떤 무엇보다도 더 중요하다. 어떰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제가 오늘은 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재산권에는 크게 우리가 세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첫 번째 뭐 있죠? 물권. 두 번째는 뭐죠? 채권. 세 번째는 무체재산권이죠. 무체재산권은 지적재산권이죠. 여러분들 집합 건물에서는 여러분들이 물권과 채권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물권이라면 여러분들 구분 소유로 여러분들이 사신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산 부분에서 전용권이 있을 거고, 그리고 공용 부분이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죠. 그러면 그 공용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 여러분들 관리를 잘하면 각종 잡수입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옥상에 옥상 중계기부터 해서 주차 수익부터 해서 각종 광고 수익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수익들이 발생하거든요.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채권이 되는 거죠. <laughs> 돈이 들어오니까. 맞아요. 물론 모두의 돈입니다. 모두의 돈. 또 건물 관리가 이렇게 지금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채권자, 여러분들 물권자이면서 채권자이기 때문에 건물 관리를 하기 위해서 관리단을 조직해서 관리업체를 공개 입찰을 통해서 제대로 된 건물 관리를 할 수 있는 관리 직원들을 뽑아야 되죠. 그리고 그 건물 효율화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잘 감시 감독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맞나요, 여러분들? 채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을 관리비를 주고 그 직원들이 뭘 하는 거죠? 노무를 제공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원칙은 여러분 신의칙에 대한 원칙입니다. 법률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곳에서는 여러분들 거의 제가 알기로는 95% 이상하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시행사라든지 아니면 건물을 직접 지어서 이렇게 관리업체를 데리고 왔다든지 아니면 부동산 뭘 끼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관리를 하는 거를 저번에도 이야기했듯이 관리를 제대로 하든가 여러분들. 전문가든가 여러분들. 건물을 여러분들 관리를 제대로 하려고 관리업체를 통해서 입찰 공고를 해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각종 용역 계약 있죠. 엘리베이터부터 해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입찰 공고를 하며 정말 싸게 그러면서 이렇게 용역 계약을 제대로 그 전문 용역 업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리고 하자 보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하자 진단 업체를 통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되죠. 왜요? 여러분들 그렇게 들어가야 됩니까? 관리단을 조직해서. 시행사라든지 그쪽 개발자를 할게 그냥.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하자가 많겠죠, 여러분들. 하자가 많은 것을 그 관리업체 또는 그 부동산 업체를 통해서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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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떻게 하죠? 눈에 보이는 하자만 이렇게 뭐 대충 하자 있는 걸로 해가 끝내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게 무슨 하자에 대한 보수를 하는 겁니까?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산권이라는 것은 뭐죠? 시간 가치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여러분들. 부동산은 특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땅도 여러분들 같이 사신 거니까요. 땅과 여러분들 건물. 특히 이거 건물은 뭐죠? 여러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 그죠? 감가상각이 <laughs> 되잖아요, 여러분들. 쑥쑥 시간에 따라서. 그러니까 하자 보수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하자 진단을 해야 되는 거고, 그 하자 전문 하자 진단을 그렇게 비용도 안 비쌉니다, 여러분들.
아니면 나중에 소송을 할 때 그 하자 진단 소송하는 업체에서 알아서 다 준비해가지고 다 진행해서 나중에 그 받은 그에서 하자 소송 받은 그에서 한 몇 퍼센트 받아 나가는 걸로 이렇게도 자기들도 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런 이렇게 개발자들이 데리고 온 이러한 관리 업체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부동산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분양 대행을 해서 하시는 관리업을 하시는 분들 제대로 모릅니다. 건물 관리에 대해서. 제 말이 여러분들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제 사실관계가 틀린 건가요, 여러분들? 한번 제대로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건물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어떻게 금액이 책정된 건지 좀 물어보시라고요. 아셨죠, 여러분들? 특히 인건비 부분은 특히 더 자기 마음대로 인건비를 갖다가 월급을 책정하지 않나요? 그쵸? 그 월급을 주는 걸 자기 마음대로 왜 책정을 하죠? 그런 사람들이. <laughs> 그 웃긴 소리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랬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관리단을 조직하셔서 해야 된다. 어느 누구인가가 중요하다. 누가 건물에 대해서 관리를 하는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 물건을 사시더라도 이 부동산을 살 때도 보면 여러분들 그런 개발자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사기를 치는 사람인지 유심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어떻든가요, 여러분들 보니까. 나중에 돼서 여러분들 특히 제가 처음에도 말했지만 나이가 70대 이상 되신 분들, 저희 부모님 같은, 아니면 제가 이제 50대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제 삼촌 같은 분들 있죠. 60대 이렇게 초중에 되신 분들, 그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건물은 있죠. 우리 모두의 재산입니다. 우리 소유주의 재산이고, 그리고 그 재산 관리를 잘하면 입점주분들, 임차인들도 많이 들어오고 건물 관리 잘 되니까 관리비도 줄어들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재산 가치와 미래 가치가 늘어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한번, 제가 이거는 다 경험했던 거라서 그런 건데 가셔가 물어보세요. 저는 그랬다고요. 우리 그때 당시에 있을 때, 아니 이 지금 관리업체에 관리업체가 그 어떤 개발업자에서 관리업체를 이렇게 왔죠. 그러면 그 관리업체에 있는 법인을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법인에 있는 대표이사 월급까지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물어봤습니다. 왜 우리가 관리업체의 대표이사 월급을 왜 우리가 줘야 되죠? 관리비로? 아, 그 부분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우리는 직원들에 대한 월급을 주면 되고, 그리고 또한 직원들도 제대로 건물 관리 자체를 지금 못 하시고 계시고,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타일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걸 왜 제대로 이렇게 안 하시는지, 누수가 되는 부분 이런 게 해도 모른 채 하시고, 어떻게 보면 저도 답답했던 게 그거였거든요. 우리의 재산인데 이상하게 어떻게 보면 관리사무소에 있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그 분양하시는 그런 분들이 딱 앉아가지고 우리가 우리 재산이 우리 물건이고 우리가 채권자잖아요. 근데 돈을 주고 하는데 본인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막, 예? 월급 마음대로 올리고 마음대로 자기가 군림하고 왜 그랬는지를 알려달라고 안 알려주고, 그래도 건물에 대해서 정확한 전문적인 부분도 가지고 있지도 않고, 그렇게 하는 거 얼마나 답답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렇지 않는가요, 지금? 그래서 관리단을 조직을 딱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어떤 문제가 또 생기는지 압니까? 그런 사람들이 음해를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그런 직원들이나 분양대행업체인 그 관리를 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막 편지나 문자를 막 보내요, 여러분들. 보내서 어떤 사람이 말이야, 직원들한테 횡포를 하고 있다는, 횡포한 적도 없는데 <laughs> 횡포를 했다라느니, 예? 엄청 자기는 열심히 하고 있다느니. 그런데 말이야, 엄청 열심히 하는데도 관리비가 제대로 안 거쳐가지고 자기들 돈을 내고 있다느니, 아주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멋진 말을 해요, <laughs> 여러분들. 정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누가 진정으로 재산권을 지키는 사람이죠. 그 사람들은 자기 이권을 위해서 행사를 하잖아요. 그런 음해성이 있는 것을 막 유포하고, 그러면 제대로 또 이렇게 소유자분들 중에서는 그냥 뭐 임차인들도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은 아 모르겠다, 시끄러운 걸 싫다라고 해서 그냥 말하면 그냥 그분 관리소장 말하는 게 맞는갑다. 아니면 그 분양 그 대행업체에 있는 그 관리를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맞는갑다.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넘어가시죠, 여러분들. 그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게 문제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리고 또 심지어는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이런 것은 여러분들 비일비재합니다. 심지어는 여러분들 어떤 이야기까지 하는지 압니까? 본인들이 보통 있지 않습니까? 관리를 해주면서 뭐까지 하느냐면, 그 여러분들 사신 그 부동산 있죠? 그 부분을, 예, 부동산 컨설팅까지도 다 해줘요, 자기가. 임대사업까지 본인들이 다 해주신다고요, 여러분들. 아니, 부동산, 아니, 임차를 해서 그 주변에 있잖아요. 주변에 부동산 전문 공인중개사들이 많잖아요. 그분들 얼마나 잘하시는데. 희한하게 그런 사람들이 분양 대행 하시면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생색을 내죠. 우리 안 했으면 이게 지금 분양해주기가 힘들었을 거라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그런 게 있습니까, 여러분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저 다 겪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다 퇴출시키고 있죠. 제대로 여러분들 관리단 딱 조직되고 하면 주변에 이게 부동산 공인중개사 잘하는 데 많잖아요. 알아서 있잖아요. 관리비 싸주고 투명하게 또 건물 관리 잘 되고 이러는데 어디 소개를 안 해줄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알아서 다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임차인들. 뭐 어디든요. 수익형 호텔이든 뭐 상가든 빌라든 뭐 오피스텔이든 말이죠. 제가 이 부분이 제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한 게 아니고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희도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니까요. 엄해성 막 퍼뜨리고 문자 보내고 별짓 다 해가지고 제가 얼마나 지금 엄해를 <laughs> 받았는데요, 여러분들. 아이고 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리더가 되시는 분들 얼마나 고초가 심하겠습니까?
예. 처음에 이렇게 준비위원회, 관리단 준비위원회 만든 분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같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격려를 해주시고 그런 분들을 퇴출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 왜? 왜라고 보다는 지금은 왜라는 것도 말씀드렸고 누가라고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런 누가, 그 사람들은 자기 이익만 생각한다니까요. 그렇지 않던가요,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건물 관리 잘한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건물 관리 제대로 하는 사람들은요, 관리비 탁 줄이면서도 왜 그 직원들이 제대로 일 처리 못할 때는 소장한테 되게 뭐라 하고요. 물론 직원들 전체 그러면 안 돼. 갑질해서는 안 되지만 복리후생은 복리후생을 잘 해주면서 잡수입 들어오는 걸로 해드리면서 못하면 소장 바꾸고요. 이렇게 하시면서 제대로 된 관리가 되도록, 그리고 서비스 정책 투철하도록 인사 꼬박꼬박 잘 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소유주분들이든 입점주분들한테. 그리고 정보 공개를 늘 다 이렇게 공지 안내를 해서 안내를 해주시고, 여러분들 아파트 같은 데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어디라도 건물 관리 잘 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신다니까요. 그럼 우리 관리인이나 관리위원회에서는 하는 역할 뭐죠? 감시 감독하는 거죠, 그냥. 그렇죠, 여러분들. 자, 제가 오늘 굉장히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새겨보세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누가 건물의 주인인가? 누가 건물의 주인인가? 누가 건물의 주인인가? 누가 건물의 주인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이시죠? 소유주분들, 그리고 관리비를 내고 있는 입점주분들, 여러분들이라니까요. 여러분들이 물권자이고 채권자시라니까요. 그 사람들 노무를 제공해 주는 사람. 그런데 거꾸로 돼 있죠. 그 사람들이 채권자잖아요. 관리비 내놔라 라고 하죠. 안 주겠다는 겁니까? 안 주겠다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주겠는데 왜 이렇게 불투명하게 돼 있느냐? 관리비가 왜 이렇게 부풀러 있느냐? 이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 말씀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저희도 그렇게 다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 돈 다 개나면서 이렇게 했다고. 그런데 그 사람들 퇴출되고 난 다음에 관리비가 절반 정도 툭 떨어지는데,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거 자체가? 그거 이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 지나면 더 관리비 올라갈 텐데 그 사람들 계속 했었다면. 여러분들 거기도 안 그럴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충분히 여러분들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 하셨죠? 그리고 그러한 여러분들 건물에 손해를 끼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굉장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면 손해배상 책임도 분명히 그 사람들이 있죠. 그 원인은 그 사람들이 문제인 거죠. 맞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채무불이행 행위죠. 어떻게 보면. 그 계약 책임에서. 그게 하자 보수도 있고 이런 거죠. 이행을 지체한다든지 이행을 뭐 불능이라든지 불완전 이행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따져가지고 완전하게 이행을 해주도록 해줘야 되죠. 그리고 또 불법 행위하는 거. 내가 관리비 같은 거 부풀려 가지고 희한하게 좀 처리하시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많을 텐데, 대부분 <laughs> 그럴 텐데, 그런 데는. 안 그렇던가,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세 번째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또 다음을 또 기약을 하면서 제가 할 말은 있는데 다음을 기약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가지 이 원칙을 말씀드리고 다음에 또 원칙이 있겠죠. 첫째 뭐였습니까? 왜 우리는 투쟁해야 되는가? 둘째, 이 투쟁이 올바른 것인가 또는 그런 것인가? 여러분들 눈 감고 그냥 전혀 모른 채 가면 여러분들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식 키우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폭행당하고 있는데 아이고 모른 척하고 넘어가자. 아이 뭐 괜히 신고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뛰어들진 않더라도 그냥 여러분들 경찰서에 신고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재산인데 이번에는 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무엇이 올바른가, 무엇이 그런가를 다시 판단해. 투쟁이 여러분들 그런가요? 그거 올바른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세 번째, 누가 이 건물의 주인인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누가 거기에 관리를 하고 있나요, 여러분들? 다시 살펴보시는, 무엇보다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중요하지 무엇보다 어떤 물건보다 더 중요하다니까요. 여러분들 물건 있죠, 건물. 처음에 삐까번쩍 적어놔 뭐합니까? 안에 내부에 보면 부실공사 해놓은 그 태반일 텐데 겉모습만. 나중에 되면 그냥 감가상각대가 툭툭툭 떨어지고 누수되고 뭐 타일 떨어지고 뭐 이거 별것 다 하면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요? 그런 사람들은 팔고 나가면 그만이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렇지가 않잖아. 특히 저는 그런 겁니다. 나이 드신 분들, 저희 어머님, 아버님 세대 계신 분들, 노후 관리 때문에 하셨잖아요. 더 그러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삼촌 같은 분들, 그리고 저희 세대, 아니면 그 밑에 있는 또 세대들이 있겠죠. 한 40대 초반 이렇게 되신 분들, 젊으신 분들, 아니면 30대도 있을 테고 20대도 있을 텐데 <laughs> 20대는 좀 그렇나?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합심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젊으신 분들이 참 일처리를 깔끔하게 잘 하시더라고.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나이가 들면 하고는 싶은데 젊었을 때 하도 많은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저런 일을 그래서 안 하시는 것 뿐인 거 저도 압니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그러면 젊으신 분들 열심히 뛰어주시고 나이 드신 분들은 박수 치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조언해 주시고 이러면 여러분들 건물이 분명히 잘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여러분들 이 우리나라의 집합 건물이 투명하고 효율화되면서 여러분들 모두 누가 주인인가는 여러분들 아시죠? 소유주분들과 입점주분들, 임차인분들이 관리비를 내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주인이시니까 여러분들이 권리 행사를 충분히 하시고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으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라고 했죠. 앞에 다시 한번 뭐 댓글이나 해놨던데 문자를 보내셔야 됩니다. 저한테 전화를 바로 하시면 안 되고요. 저도 바쁜 상황이라서. 그러면 제가 분명히 문자를 보내든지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문자, 자, 전화번호는 010-6410-7418번이니까요. 이렇게 보내시면 그게 따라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나날이 행복하고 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재산권을 지켜서 여러분들 가까이 있는 곳에 재산권을 하나씩 지켜나가시면서 행복한 나날을 여러분들 보내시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